예, 광야의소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선 영상 두 영상에 대한 결론으로서 지금 이 펄자매님이 지금 이 그 캘리포니아 7.1에 대한 지진에 대한 그 이분에 대한 관점으로서 첫 열매들이 7월 17일 날 반드시 떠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Welcome back, brothers and sisters. This morning
이 아침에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데요.
word out to you. The Father is shaking the earth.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금 세상을 7.1이라는 진도를 통해서 미국을 흔들었다고 보는데요. 이 사건은 굉장히 중대하게 717에 대한 사인을 확정해주고 있고, 여기 이분이 지금 잠깐 지금 이 지진에 대해서 언급하는 이분을 잠깐 한번 들어보면서 어떤 얘기를 하는가 잠깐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This man, Mr. MBB333 is saying.
MBB333A라는 이런 곳에서 지금 이 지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아침 굉장히 중요한 지진이 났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멀리서 보니까 거의 7이라는 7자가 보고 있습니다.
The earthquake that happened, 7.1 magnitude.
전체적으로는 7.1%라는 그죠? 그 7.1의 그 지진이 일어났습니다만 이런 지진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숫자적으로 이렇게 거대하게 보여주는 건 없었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그 특별한 것을 이번에 지진은 보여주는데요. 남동쪽으로, 북동쪽으로 이렇게 지금 두 라인이 이렇게
South east to northwest, and the other one running southwest. Okay, so that actually forms the shape of a cross.
전체적으로 연결하면 십자가의 형태지만은
Over there, in these four lines, you get a swarm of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꺾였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이것이 바로 7이라는 숫자를 나타내주고 있어요.
And that there is a cross here.
전체적으로는 십자가지만 지금 이 화면에 나온 이 펄자매님이 바로 지금 얼마 전에 그 717에 대한 사인을 확정했고 영국의 크리스틴 자매도 역시 달 그런 것을 가지고 지금 피피달을 통해서 717을 사인했고요. 그 얘기를 하신 분 중에 가장 먼저 이분이 두 번째 분 같고 같이 717을 두 사람이 증언하고 있어요.
You will see that in the same area where a 7.1 magnitude earthquake hit, a swarm of earthquakes around it formed the number 7. And in his own words, he's never really seen anything like this before.
전에 이런 일이 전혀 없었다는 이 놀라운 사실이 이번에는 중요한 주님께서 이번에 717의 사인을 확증해 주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따라서 이번에 7월 17일에 오는 이러한 중대한 사인을 준비하시기 바라고요.
어떤 사람은 그 지금 7월 달이 아니라 그 8월 17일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토라 달력을 통해서 이미 우리 광야의소리도 말씀했죠. 이분도 지금 토라 달력을 쓰고 있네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이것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보세요. 여기 똑같이 나와 있잖아요. 7월 17일 날 여기 보면은 지금 부분적으로 태양, 달이 지금 핏빛달이 되는데 7월 17일이 바로 예, 토라 달력으로 5월 13일입니다. 그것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지금 8월 17일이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틀립니다. 7월 17일이 맞습니다. 이분이 얘기하는. 그러면 또 한 번 숫자적으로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이것도 광야의소리 여러분이 이분에 대한 걸 증거했죠. 예. 따라서 이게 넷째 날에 이렇게 보면 바로 이게 보니까 513이 돼 있고 사실 153과 523도 사실 같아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153마리와. 근데 513에 153마리를 더하면 또 666이에요. 놀랍죠? 그러니까 이번에 거치지 못하는 대부분의 사람은 666표를 받는다는 뜻일까요? 예, 가능합니다. 그러면 지금 첫째부터 넷째 날까지는 지금 이와 같이 그죠? 513으로 끝나고 지금 5, 6, 7, 8은 다 없어요. 지금 다 153으로 떨어져요. 다시 말해서 영원한 세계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넷째 날에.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이렇게 성경의 코드를 하나님께서 풀어주었고 특히 창세기 1장 19절의 코드가 1장 19절 2019년을 보고 토라 칼렌더를 보면 지금 다섯째 날 5월 13일이 7월 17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지금 8월 17일이라고 보는 사람도 있는데 아니에요 라고 이 사람이 얘기하는, 저도 여기에 지금 공감합니다.
And it is between the days of severity, that's Tisha B'Av, and the days of love, Tu B'Av. Okay, it is right in the middle of this.
티샤 바브와 여기 두바브라는 요 사이사이에 지금 그 요번에 7월 13, 7월 17일에 이러한 그저 핏빛달이 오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여러분들 더 이상 조롱하거나 지금 우습게 하거나 지금 무시하거나 이런 걸 멈추기 바랍니다.
And you know, in the Bible it says,
자, 성경에도 보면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5장 4, 5절 아까 여러분에 말씀드렸죠. 형제들아 너희들은 어둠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날이 도적과 같이 임하지 않는다. 우리들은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날이 빛이, 그죠? 빛의 자녀들처럼 결코 그 어둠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날이 그 어둠에 도적같이 오지 않는다는 거죠.
Should not overtake you as a thief. And Amos 3:7 says there will be prophets. The Lord's prophet, the Father, will send people to warn you ahead of time. And now this amazing message that he has given us.
이런 모든 걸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데 이것을 조롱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일본의 7월 7.1이라는 그 지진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도 이렇게 7이라는 숫자를 하나님께서 이 지진대를 그려주셨어요. 자, 얼마나 더 많은 경고를 이 땅에 보내셔야 여러분들이 믿겠습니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그 말이네요. 여전히 여전히 아직도 여러분들이 회개해야 될 필요가 있고 조롱하지 말고 그날을 기다려야 됩니다. 첫째 번으로 떠나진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Let me move this up.
자, 저를 잠깐 내 사진을 위로 올리면서 여러분 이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When I was shown, and not
내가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보여준 것은
Christine has been shown this for over 400 days, that this is the day. Crystal has been shown this.
자, 크리스틴이라는 이 자매님도 똑같이 저와 같이 이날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저도 그 자매님과 일치합니다.
Melvin, this brother Jean-Marie. So many people are getting this, Sister Jeannie. Okay, and they are genuine, genuine people of God. All right? And
정말 그들이 정말 예수님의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이런 얘기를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It's going to be on 17th of July, 2019. Then there are 7 years of tribulation.
따라서 이번에 7월 17일에 주님의 첫째 열매들이 떠난 다음에 7년 대환란이 시작됩니다. 이분의 얘기 입장입니다.
The only way you can reach heaven is by becoming a martyr for Christ. If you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만약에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100% 순교를 하지 않으면 주님을 만나러 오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So important to be in repentance.
그래서 지금 완전히 완전히 회개하고 예수님을 붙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Kingdom without repentance.
모든 걸 다 뒤로 하고 버려서 지금 붙잡고 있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이 전체가 되고 회개해야 됩니다.
The only way
그렇게 된 여러분들은 계속 그 믿음을 지켜가시면 됩니다.
of Jesus, when you accept Him as your Lord and Savior. But then after that, if you do something
예수 그리스도만 여러분과 저희 구세주로 유일하게 영접하셨습니까? 예.
will convict you that you've done something wrong, and then you must repent for that. And that is the only way. Stay in repentance, brothers and sisters.
모든 걸 회개하고 예수님만 붙잡지 않으면 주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여러분들이 버리시고 예수님이 전체가 되어야 됩니다.
People that if they're not ready for the first departure on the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첫째 first departure에 준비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Because the sad truth is that most of the Christians left behind will
그리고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이라는 자들이 다 지금 땅에 남게 생겼다는 겁니다.
for Christ, and then their fate will be sealed. If you're left behind, you cannot even buy food.
그들이 지금 회개하지 못한 대부분의 자기 스스로가 크리스찬이라고 믿는 사람들의 운명이 이미 결정됐다는 거예요. 어떻게? 예, 짐승표를 받기로.
Pressure. So please bear in mind that, if you miss the first departure, the only other way to get back home, to get back to heaven, will be through martyrdom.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첫 열매를 오지 못하면 여러분 모두가 다 순교자가 되어야 옵니다. 각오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사람이 다 짐승표를 받습니다. 그 말입니다. 앞선 영상에 여러분 전한 그대로입니다.
Mind you, they're going to be taking the mark of the beast after they're left behind. I was in shock, okay, because
나는 이 사실을 알았을 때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95%의 대부분의 크리스찬이 땅에 남아서 이들은 모두가 다 짐승표를 받더라는 겁니다.
유일하게 그때 이제는 이번에 주님을 만나러 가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남은 길은 순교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Hate Crystal, you can hate all the brothers and sisters who are coming up with this revelation from the Lord that 17th of July is our day of
따라서 이번 7월 17일에 있는 이 놀라운 사인은 모두가 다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 사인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God's revelations.
하나님의 비밀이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겁니다.
This is a very serious message.
굉장히 심각한 메시지라는 걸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If you're left behind,
만약 여러분이 남는다면
path you have left is martyrdom for Christ.
예, 여러분들은 순교자가 되어야지만 주 예수님께 올 수 있습니다.
This is something the Father has shown me, and that is why He told me to tell people that if they're not ready, not repentant,
아버지 하나님께서 왜 저에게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하셨냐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님을 지금 회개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대부분의 땅에 남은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은 회개가 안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제대로 안 믿었다는 겁니다.
because you can't buy food for your family.
따라서 이번에 주님을 첫째 열매들이 떠난다면 모든 우리의 가족들이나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 혹시 남는다면 그들은 모두가 짐승표를 받아야지만 먹고 살 수 있는 세대가 와요. 그러니까 죽지 못하기 때문에 대부분이 짐승표를 받게 되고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And all you watchmen out there,
자, 모든 지금 파수꾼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The Father is speaking loud and clear. He's shaking the earth.
이번에 하나님께서 이번에 이 LA 지진을 통해서 보여준 것도 여러분이 여전히 비웃고 계신다면 안 돼요.
Watchmen of God, this is the time to sound the alarm.
지금 바로 지금 이미 지금 경고에 지금 모든 알람이 울려 퍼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믿어야 됩니다.
That you can hate me all you want, but don't hate the revelations from the Father. This is from the Father. And
이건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씀이고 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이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I'm going to play this clip for you. Listen again.
다시 한번 이걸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번 사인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717에 대한 걸 확증해 주셨습니다.
Listen to this again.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리지 크레스트라는 이번에 있었던 그 캘리포니아 지진에 자, 이러한 어떤 놀라운 그 지진이 있은 다음에 7자가 여러분 있었다고 지금 이 아나운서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Brothers and sisters, extremely serious.
형제자매 여러분, 매우, 매우 심각하지 않습니까? 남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Of mocking and scoffing when the
지금이라도 계속 여러분이 조롱한다면 여러분은 땅에 남게 됩니다.
Do you understand the I'm telling you, and this is a fact, that this is why the Father told me that people, tell the people to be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말하라. 첫째 출발자로 저들이 준비되지 않았다고 말하라.
if you're left behind.
그들은 모두가 땅에 남게 될 것이고
Ask yourself that question. Get away from this mocking and scoffing attitude.
이러한 모든 조롱함과 불신과 이런 모든 하는 것에서 여러분이 벗어나서 회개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기를 되기를 바랍니다.
Do you see? That is why he is telling you with love.
He has sent his prophets to tell you the date beforehand. And that thing about, no one knows the day or the hour, that is for the end of the world, not for the rapture. Please understand. Paul himself says, but ye brethren are not in darkness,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한다고 했으니까 휴거날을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날을 알지 못한다고 사람들이 다 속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휴거 주님이 오시는 날을 모른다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From me, but it is from the Father.
자, 이런 것은 내가 여러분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나에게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모든 것을 가르쳐줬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Okay? It's not going to be, it's not, you know, it's not going to be in September. It is this July.
자, 이번에 어떤 사람은 지금 이번에 그 8월 달이라고 하는데 절대 8월 달이 아닙니다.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번 달 17일입니다.
17th of July.
바로 7월 17일에 뭔 일이 나고 주님께서 첫째 휴거자, 첫째 부활자들을 부르신다는 건 저는 확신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Final warning I'm going to be giving you.
자, 마지막 경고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Hell awaits you because
자, 지옥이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생지옥이 기다리고 있네요.
95% of the Christians left behind will have no
자, 95%의 대부분이 크리스찬들이 땅에 남습니다. 회개하지 않아서.
take the mark of the beast or be martyred.
자, 저들은 모두가 다 짐승표를 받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다 순교를 하게 됩니다. 순교할 자신 있나요?
Please be ready. Stop all the mocking and
자, 모든 걸 준비하시고 더 이상 조롱하거나 우습게 하거나 중상모략하시고 그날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scoffing already. And just be clean in your heart and be ready and be in repentance. All right, please, I'm pleading with you all.
자, 여러분 모두에게 간청합니다. 회개하시고 반드시 7월 17일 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부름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동참하지 못한 모든 사람들이 짐승표를 받게 되고 모든 사람들이 살려면은 순교를 하는 상황이 옵니다. 거듭 말합니다. 7월 17일 그 얘기를 지금 펄자매가 계속 간절하게 외치고 있네요.
Please be in repentance. Watch all the videos that Christine has put out on her channel, Rapture at Twilight. Watch Crystal's
자, 여러분들이 참고하려면 그 크리스티나의 그 Twilight Rapture라는 사이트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도 똑같이 이번 7월 17일에 주님으로부터 그 사인을 받아서 모든 핏빛달의 문제를 정리하고 있고요. 크리스탈이란 자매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하나님께 감동을 주셔서 7월 17일을 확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이 세 자매들을 얘기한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이분이 굉장히 지금 간곡하게 회개하라고 하네요.
Videos. Watch the videos I put out on my channel. This is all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제 채널도 보면서 20개가 이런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빨리 여러분들이 습득하시고 회개하시고 땅에 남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너무 제가 봐도 이게 심각하네요. 자, 뭐 어쨌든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겐 차분하게 주님 오심을 기다렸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from the Father.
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저는 이것을 받았습니다 라고 얘기하네요.
Okay, and this is the Father's earth-shaking message of 717 to wake up the whole world.
자, 온 세상이여 깨어날지어다. 이것은 예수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 캘리포니아에 미국 캘리포니아 7, 7이라는 사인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Do you understand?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Please do not take this lightly, all right?
아주 가볍게 보시기 말기를 바랍니다.
Share this message with as many people as you can.
자, 여러분이 가능하시면 주변에 많은 사람들과 같이 이걸 듣든 안 듣든 나누시길 바랍니다.
And share our ministries, share our work with people, share our studies and our research with people.
자, 이런 모든 걸 부지런히 공부해서 아직도 깨닫지 못한 사람은 부지런히 깨달아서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서로 나누셔서.
Please, it's critical at this time. Do not be caught mocking and scoffing.
더 이상 조롱하거나 더 이상 외면하지 마시고 이 중요한 심각한 사인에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 앞에 빨리 돌아오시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When the Father sends his Son for his spotless bride. Right? That's
그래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죄를 사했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회개하시고 영접하시고 구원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길과 길, 진리 생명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죠. 아멘이죠.
all for now. I'll see you in the clouds on the 17th. Goodbye.
자, 여러분들 7월 17일 날 공중에서 구름 가운데 만나길 바랍니다.
And God bless you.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자, 굉장히 이 자매님이 진솔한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봐도 뭐 미혹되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우리 예수님 좀 맞을 준비되셨나요?